안녕하세요. 스마일 힐링순 미소와 사랑을 싣고 여러분 찾아갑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경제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이 많이도 힘드는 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드러나지 않아서 그렇지 낙심하며 실패에 늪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스마일 힐링순에서는 낙심과 실패에서 벗어나는 세 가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실패했을 때는 성공이 바로 옆방에서 대기하고 있다. 바로 옆방에서 대기하고 있는 성공을 만나지 못하고 그만 낙심해 버린다면 그동안의 인내와 고생이 얼마나 억울할까요? 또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어요. 천국 택배 창고에는 배달되지 못한 택배 꾸러미가 엄청 있대요. <laughs> 기도를 조금만 더 했으면 그 응답을 받았을 텐데 그만 낙심하고 포기해버린 채 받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스갯소리지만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낙심과 실패에서 벗어나는 첫 번째는 꿈을 잃지 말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 사람의 가장 큰 실패는 돈이나 친구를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꿈과 희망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꿈이 없으면 버려지는 인생이 되고 타락의 길로 가기가 쉽습니다. 사람은 꿈을 꾸며 희망을 가지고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살맛이 나고 그런 인생에는 행복과 축복이 따르게 됩니다. 8월 2일 날 스마일 힐링순에서 방송한 내가 얼마나 만만해 보였으면 그 전대진 작가의 성공 신화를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가난한 집안에서 술주정을 하며 어머니를 폭행하는 아버지가 밤중에 자고 있는데 이 목을 졸아서 죽이려고 해서 잠결에 깨어나서 죽을 힘을 다해 도망쳐서 꿈도 희망도 없이 살다가 교회 수련회 따라갔다가 목사님 설교 한마디에 그 인생에 역전이 왔다고 소개하였습니다. 그 말 한마디는 청소년이 하나님을 만나 꿈을 잃지 않으면 인생이 바뀐다고 하신 목사님의 그 설교 한마디를 듣고 꿈과 희망을 찾아 새로운 삶을 살아 성공신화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꿈과 비전을 찾아서 열심히 살다 보니 그가 쓴 책 2권이 베스트셀러나 되었고 SNS를 통한 팔로워가 20만이 넘는 그런 성공 신화에 이르게 된 것이었죠. 마귀 사탄이 가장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낙심하여 꿈을 잃어버린 채 실패의 늪으로 빠지게 하는 겁니다. 시편 42편 5절 또 11절 43장 5절에 똑같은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인하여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는 때로 뭔가 잘 풀리지 않고 잘 되지 않을 때는 낙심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낙심 가운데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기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다 내려놓고 다 비우고 낙심되고 절망할 그때에 하나님께서 일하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사람만이 유일하게 고개를 들 수 있도록 만드셨어요. 낙심과 절망이 찾아올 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이길 힘을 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도울 자를 붙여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에 낙심하고 불안하고 어깨가 처지게 되는 겁니다. 낙심과 절망에서 벗어나 간증하는 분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하나같이 낙심과 절망 가운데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하여 다시 일어나 꿈을 가지고 나아갈 때 오늘의 내가 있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사야서 41장 10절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꿈을 잃지 말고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두 번째는 땀을 흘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도우신다고 해서 노력 없이 땀 흘리지 않고 가만히 있기만 하면 될까요?
물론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가만히 있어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꿈을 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본다면 값진 땀도 흘려야 합니다. 어떤 성도가 기도원만 찾아다니고 부흥회만 다니면서 가족에게 무책임하다면 바람직합니까? 기도원에서 땀 흘리며 눈물 흘리며 기도하는 만큼 자기 건강을 위해서도 운동하면서 땀을 흘려야 하고 또 가족을 위해서도 일을 하면서 땀을 흘려야지요. 십계명에 도둑질하지 말라는 계명이 있습니다. 이 말의 적극적인 의미는 땀 흘리며 일을 하라는 그 말입니다. 땀을 흘리지 않는 사람은 낙심도 금방 찾아오지만 이마에 땀 흘릴 줄 아는 사람은 낙심은 맥을 못 추고 물러갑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도 땀을 흘려야 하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도 운동을 통해 땀을 흘려야 합니다. 땀을 흘리지 않고 번 일확천금이나 땀을 흘리지 않고 물리적으로 얻어지는 건강 오래 갈 수 있을까요? 땀을 흘립시다. 값진 땀은 그 어떤 보화와도 바꿀 수 없는 값진 것입니다. 셋째는 좋은 친구가 있어야 합니다. 좋은 친구는 삶에 큰 힘이 되거든요. 어떤 말이라도 할 수 있지요. 내가 힘들 때 버팀목이 되기도 하지요. 사람은 좋은 친구와 더불어 살아야 행복할 수 있습니다. 사람 인자를 보면 서로 어긋대가 있는 뜻글자입니다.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같이 놀면서 수다를 떨 친구가 필요합니다. 요새 어떤 분들이 연로하신 부모님을 한적한 전원주택으로 모시는데 그것은 연로하신 분을 도로 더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시끌벅적한 곳에 친구가 있는 곳에서 때로 수다를 떨면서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는 곳이 좋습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친구가 없어 혹시 외로우신가요? 좋은 친구가 없다면 예수님을 친구처럼 모시고 같이 살아보세요. 세상 친구도 가족도 사랑하는 사람들도 다 언젠가 내 곁을 떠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동반자, 변함없는 동반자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찬송가 390장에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이런 찬송 있잖아요. 계속 부르고 부르고 여러분 자꾸 불러보세요. 참 은혜가 되고 위로가 돼요. 그냥 좋은 친구가 있고 진짜 좋은 친구가 있습니다. 나를 이해해주고 항상 내 편이 되어주고 항상 나와 함께 해주는 진정한 친구는 예수님이 바로 그런 친구이십니다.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꿈을 잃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값진 땀을 흘립시다. 참 좋은 친구가 되어주셔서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는 영원한 동반자 되신 예수님과 함께 사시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